제주특별자치도의회 회의규칙 제94조 제1항에 따라 징계 대상 의원이 있어 보고드리겠습니다. 강경흠 의원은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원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하여 제주특별자치도의회 회의규칙 제94조 제1항에 따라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번 임시회 기간에 발생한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 의회를 대표하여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방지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